응? 저기 봐! 무슨 일이 있는 모양인데? 하필 우리가 지나갈 길목에... 귀찮으니까 그냥 빙 돌아가자고. 또 정의의 사도가 되려는 거냐? 딱 봐도 뭔가 귀찮은 일처럼 보이는데.
이곳 페레우스는 숙녀를 대하는 태도가 영 잘못됐네. <laughs> 편견 없이 화목을 도모하는 문화라고 들었는데 내가 잘못 배운 걸까?
시치미 떼지 마라, 반역자의 졸개야. 우리의 눈을 빠져나갈 수는 없다.
지금 페레우스에는 글라시아의 소속원에게 수배령이 떨어졌다. 우리는 수상한 이놈을 잡아다가 바치고 보상금을 받을 거다.
이봐 너희! 거리에서 공공연하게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 거냐?
응? 당신들은
우릴 방해하려는 거냐? 우리의 초고속 승진을 방해하려는 거냐고!
우린 방금 이 녀석이 블루블룸이라는 향수를 구매하는 걸 봤다고! 게다가 여기저기 이상한 소리를 하더니 파셀 왕가가 좋아하던 향수를 고른 데다 골목에서 뭔가 수상한 소문을 퍼뜨리고.
나 참, 나는 그런 걸 잘 모르고 샀다니까. 그리고 소문을 퍼뜨린 게 아니라 길을 물어본 거라고 했잖아. 향수 하나로 이렇게까지 사람을 매도하다니 수준 알만하네.
뚫린 입이라고 멋대로 짓거리는구나, 반역자!
아무리 지금 정세가 혼란스럽다고 해도 그런 어설픈 이유로 사람을 몰아가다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야, 쟤 너무 시끄러운데 그냥 입 좀 다물게 해줄까?
그러자고! 우리의 초고속 승진을 위해 방해꾼은 처리해야지!
어머, 도와주려는 거야? 뜻밖의 백마탄 기사님이 등장했네. 퇴장해 주시겠어요? 심판을! 아!
뭐야, 이 자식 왜 이렇게 강한 거야?
게다가 이 검술은...
워든님이시잖아. 뭐라고? 테리오 사건을 해결한 워든님이잖아. 망했다. 우리 끝장났어. 여왕님과 기사단장님의 관심을 받고 계신 분인데 사람 잘못 골랐잖아.
오, 페레우스에서 우리의 명성이 이 정도라니! <laughs> 기분이 나쁘지 않은데?
죄송합니다. 앞으로 모른 척 해주십시오.
도망가자!
싱겁긴. 반가워요, 백마탄 기사. 정말 고마워요. 도와주지 않았다면 괜히 귀찮은 일에 휘말릴 뻔했어요. 저는 친구를 만나러 타국에서 온 사람이에요. 친구에게 건네줄 선물을 사고 있었거든요. 이곳에 꽂힌 카델라와 예전에 유명했던 향수 블루블룸을 고르고 가는 길이 많이 바뀌어서 여기저기 묻고 다녔는데 지금은 그게 이렇게나 오해를 받을 일이었군요.
뭐, 지금 페레우스 상황이 별로 좋지 않긴 해. 월영교들도 대놓고 활동 중이고 살인사건까지 난 상황이니까. 외국인이라면 조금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제가 모르는 일들이 많았나 보군요. 조언 감사해요. 아차, 듣자 하니 꽤 유명하신 분인 것 같은데 혹시 이거 가질래요?
이건 페레우스 무도회장 초대권! 일부 귀족들만 받을 수 있다던데.
사실 저는 여기로 향하던 길이었어요. 화려한 음악과 함께 새로운 사교를 즐기려고 했는데 별로 그럴 기분이 아니네요. 멍청한 사람들 때문에요. 그래서 그냥 답례로 여러분께 드리려고 해요. 괜찮으신가요?
이건 기회야! 너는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페레우스 무도회장은 대륙에서 손꼽힐 정도로 유명한 곳이라고.
예전에는 서민들도 구경할 수 있었다던데 문화가 좀 바뀌었더군요. 일단 저는 그냥 친구를 만나러 돌아갈래요. 더는 귀찮은 일에 휘말리기 싫어서.
그럼 감사히 받지. 착하게 살다 보니 이런 일도 생기는군.
이렇게나 좋아해 주시니 선물하는 저도 기쁘네요. 그럼 좋은 밤 보내요, 백마탄 기사님.
이게 무슨 일이야? 너의 선행이 이런 보답을 받는 날도 있구나.
얼른 탐정소로 가자. 그리고 그 유명한 페레우스 무도회장에 가보는 거야.
와서 구경하세요.